할렐루야! 사랑하는 뉴욕 기둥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히 임하길 원합니다. 2020년 11월 20일 금요일 묵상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본문 말씀은 역대하 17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봉독은 17장 1절에서 5절을 하겠습니다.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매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아멘. 아버지 아사가 죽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남유다의 4대 왕이 됩니다. 그의 나이 35세였습니다. 이 당시 북이스라엘은 아합 왕 4년의 통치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늘 염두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경계태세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곳곳에 군사를 주둔시키고 국방을 강화했습니다. 새로운 왕의 통치가 시작되면 백성들이 왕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 후에는 백성들의 리더들이 해마다 왕에게 선물을 바치게 됩니다. 본문 5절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얼마나 훌륭한 왕이었던지 백성들이 처음에만 관례대로 선물을 보낸 것이 아니라 리더들과 함께 계속해서 선물을 바쳤다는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계속 보내주는 선물로 여호사밧 왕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삶을 살았던 여호사밧은 이렇게 백성들의 인정과 사랑과 존경 또한 받게 되었습니다.
여호사밧 왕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본문 3절의 말씀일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호사밧은 히스기야, 요시야와 함께 남유다 3대 선왕으로 분류됩니다. 아버지 아사의 초기 통치 모습처럼 그리고 다윗처럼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만 섬기고자 했습니다. 이 당시 북이스라엘과 아합은 이방신들과의 영적 간음으로 하나님 앞에 공공연히 죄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그와는 아주 대조적으로 여호사밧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걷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방해되는 것들은 모조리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아사 때에 처리하지 못했던 것들, 바로 본문 6절의 기록처럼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유다에서 제거했습니다. 아버지 아사도 산당들을 제거했지만 산당 문화에 깊이 빠져있던 유다 백성들이 산당을 또 지은 듯 합니다. 후의 기록에도 나오지만 여호사밧이 산당들을 모두 제거하지 않은 탓인지 백성들은 산당이라는 영적 간음에 다시금 빠집니다. 산당은 영어로 high places라고 하는데요. 이는 높은 언덕 같은 곳으로 가나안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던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하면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이런 탓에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기 전까지는 높은 산에 산당을 지어놓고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열왕기상 3장의 기록을 보면 솔로몬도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후에는 성전에서 제사를 지냈지만 이방 아내들을 얻으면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될 때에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산 위에 산당을 지었습니다. 이런 산당들이 훗날 우상의 제사를 드리는 음란한 장소로 변질되었던 것이죠. 우상 숭배와 영적 간음의 상징인 산당을 제거하지 않고는 진정한 종교개혁을 이뤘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기로 결단한 여호사밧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산당과 아세라 목상을 제거하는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언제든지 영적인 음란의 여지를 남겨두는 산당이라는 존재.
마치 우리 신앙의 모습 같기도 한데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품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교회라고 하지만 우리 교회 가운데 공동체 이기심이 존재하지는 않나요? 나만 그런 건 아니잖아. 크리스천이니 뭐니 하면서 그렇게 빡빡하게 굴 필요 없어. 이런 자기 합리화의 소리에 자꾸 마음이 약해지면 안 되겠습니다. 산당을 없앤다고는 했지만 모두 없애지 않아서, 혹은 없애기는 했지만 다시 짓는 백성들을 눈 감아줘서, 산당은 유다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에 있어서 커다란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했다고는 하지만 산당 신앙은 또다시 백성들의 삶 한가운데에 자리를 잡습니다. 누가 뿌리지도 않았는데 질기고 강하게 자라나는 잡초처럼 그렇게 백성들의 삶 가운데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여 내 마음의 산당을 철저하게 없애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자들이었습니다. 여러 성읍에 가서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가르쳤다고 기록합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일에 열심을 내었습니다. 산당을 잃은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 넣어야 함을 알았던 것이죠. 내 안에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진정한 변화는 우리 안에 산당을 제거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서나갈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새날을 주시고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산당을 지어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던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내 안에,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산당을 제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각자가 갖고 계시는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실 때에 가정과 교회와 일터, 그리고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